주식을 해야 되냐? 요게 여러분들 아마도 대부분의 고민이실 겁니다. 근데 어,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 년 만에 다시 주식 사기 전 꼭 알아야 하는 한국 주식시장 특징 한 가지. 어, 삼 년 전에 괜히 주식했다가 물렸는데 이번에는 어, 들어가도 되나요? 어, 라는 제목으로 오늘 라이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여튼 여러분들의 가장 큰 궁금증은 그걸 겁니다. 지금 한국 주식 사도 되나요? 한국 주식이 올해 짱이에요. 올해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오르고 있고 어, 역대 최고가죠. 오늘 뭐 소폭 하락했다 하지만 뭐 삼천오백 오늘 뭐 동시호가인가에선 찍었고 그 뭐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되면 여러분들 궁금하지? 아, 이거 들어가야 되나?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근데 여기서 마음이 돌이 들어간 것처럼 꽉 막히는 부분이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들어갔다가 네이버, 카카오, 엔씨 들어갔다가 어, 이천이십삼 년, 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죠. 이천이십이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 작살난 그 기억. 괜히 평생 주식 안 하다가 예금 잘 모으고 있었는데 이제 좀만 모으면은 어? 전셋집에서 자가로 갈 수 있었는데 이거 한번 튕겨보려고 친구들이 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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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탁 주식에 들어갔더니 그때부터 꼭지야. 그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잖아요. 그죠? 그게 불과 삼 년 전입니다. 삼 년 전. 내가 주식 안 하다가 제발 한번 해, 한 번만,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요거 한번 본전 찾게 해주면 제가 다시는 주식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잖아. 근데 삼성전자 제가 어, 몇 달 전에 말씀드리고 나서 유튜브에서 쫙 말씀드리고 나서 오만 몇천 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삼성전자 역대 고가까지 한 오백 원밖에 안 남았을걸요? 야, 드디어 구조대가 왔어. 테슬라 딴 거 다 오를 때 맨날 내 것만 안 가. 근데 제가 좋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 그러고 나서 지금 테슬라도 거의 트럼프 당선 이 국면이야. 트럼프 취임 국면이야. 거의 고점 오백 불 다 갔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만해야 되냐? 아니면 한 번 더, 한 번 더 주식을 해야 되냐? 요게 여러분들 아마도 대부분의 고민이실 겁니다. 근데 어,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미국 주식시장은 떨어져도 할 말이 없어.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뭐 역대 최고치지만 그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인가요? 일, 이 년 하, 상반기였을 거야. 아니면 일 년, 이십일 년 하반기거나. 그때 고점은 그냥 회복한 정도잖아. 그죠? 근데 미국 주식시장 그런 거 없어. 계속 올라. 계속 올라. 그래서 피이알이라고 하는 그 valuation 지표도 뭐 버핏이 얘기하는 지디피랑 금리랑 비교하는 이것도 사상 최고가야. 떨어져도 할 말이 없어.
근데 우리가 지금 주식하려고 하는 거는 뭐 돈 많이 벌어보겠다 이거 아니잖아요. 딴 사람 벌었다니까 나도 그냥 기회비용, 어? 사다리 없어질까봐 잠깐 조금 하는 거잖아. 적당한 수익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미국 주식시장 갔다가 또 깨지는 그런 일은 있어서 안 되겠죠. 근데 한국 주식시장은 방금 말씀드렸지만 예전 고점 회복한 거에 불과해. 같은 기간 이 코스피하고, 어, 미국의 주식시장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 아, 실제로 비교를 해보자 우리. 안 되겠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이 마음을 뜯어 고쳐야 돼. 제가 야후 파이낸스 한번 켜볼게요. 자, 야후 파이낸스 한번 켜가지고 고쳐드립니다. 오늘 이 불안한 마음 고쳐드려. 자, 뭐 해볼까? 나스닥 쳐보자. 나스닥. 나스닥 지수 안 나와? 나스닥 인덱스. 어, 이건가 보다. 자, 빨빨 안 해? 허허, 참. 자, 맞나 한번 볼게요. 오 년치로 본다. 아, 이거, 이, 이 차트 대강 이거 맞아. 내가 좀 정확히는 모르겠고. 자, 이거를 크게 한번 보는 거야. 자, 요거를 오 년치 차트 볼게요. 오 년치. 뭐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어? 우리 이천이십이 년 이제 고점이었잖아요. 코로나 끝나고 언택트 고점. 빠지는 것 같았는데 뭐 비교도 안 돼. 이거 만 육천이었는데 지금 이만 사천이야. 고점 대 고점으로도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 오십 퍼센트. 자, 여기에다가 추가할 수 없나 이거? 추가? 음, 추가. 추가하고 싶은데? 코스피. 자, 바뀌지 말고 추가 한번 해봐라. 아이, 추가가 안 되고 이거 바뀌고 그래. 자, 코스피 보면은 여기 고점이었어요. 고점. 같은 오 년 차트입니다. 같은 오 년 차트인데 삼천삼백에서 지금 삼천사백. 백 포인트. 삼 퍼센트 올랐어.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랐다고. 아까 보여줘? 아까 나스닥 다시 보여줘? 그림이 완전 달라. 그러니까 한국 주식시장이 와 이거 지금 고점인데 지금 들어가도 돼? 그 마음을 확 없애려면은 그냥 미국장이랑 같이 넣어서 봐. 같이 비교해보라니까. 미국장이 이거고 한국장은 그냥 요거라니까. 요거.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걱정이 없다. 어, 걱정이 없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한국 주식시장. 이 부분이 중요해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내용. 자, 삼 년 만에 다시 주식 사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한국 주식시장 특징 한 가지. 한국 주식시장의 특징 한 가지야. 저는 코스피가 한 사 년 이내에 사천, 오천 갈 수 있다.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미국 시장이랑 다른 특징이 있어서 그래요. 미국 나스닥 보자 보자. 우리 또 한번 봐. 가지고 에, 나스닥 상위 종목.
자, 제가 또 이거 쳐볼게요. 또 화면 이거 좀 해가지고. 자, 나스닥 상위 종목 보자. 엔비디아 성장주, 마이크로소프트 이것도 아이티 성장주, 애플, 브로드컴, 아마존, 메타, 넷플릭스, 테슬라. 더 볼까? 아, 더 보기 하면 너무한다. 아, 귀찮다. 자, 이렇게 됐다니까? 다 무슨 주식이에요? 다 막 아이티, 소프트웨어, 뭐 에이아이, 성장주 이런 주식들이야. 근데 우리나라 주식 볼까? 코스피. 어, 시가총액 상위. 거래소에서 또 우리나라 이거 잘 만들어놨네. 자, 잘 만들었다고 칭찬했는데 이씨, 데이터가 없다는 게 말이 되나? 아, 아니다. 나오다. 컴퓨터도 느려서 그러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엔솔, 바이오로직스, 에어로스페이스, 현대차, 현중, 케이비금융, 두산에너빌리티, 셀트리온, 기아, 뭐 한화오션, 네이버, 신한지주 뭐 이런 것들. 자, 볼까? 삼성전자 경기순환주, 에스케이하이닉스 경기순환주, 현대차 경기순환주, 현대중공업 경기순환주, 케이비금융 경기순환주, 두산에너빌리티가 뭐 원전만 한다고 생각하죠? 얘도 전력이야. 경기순환주. 기아, 기아차 경기순환주, 한화오션 경기순환주, 신한지주 경기순환주, 삼성물산 경기순환주. 어떻게 다르죠? 우리나라는 시가총액 상위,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미국 주식시장이랑 달리 경기순환 형태야. 좋을 때는 많이 좋고 안 좋을 때는 많이 안 좋은. 미국 주식시장은 쭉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냥 장투해도 돼. 근데 여러분들 그게 원하는 게 아니잖아. 이천이십육 머니트렌드 이공이육 내년에 돈 좀 벌고 싶은 거잖아. 그럼 내년에 미국 시장 절구 기는 것보다는 내년에 잘 나갈 수 있는 한국 시장 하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면 경기 순환주, 경기가 안 좋을 때 사서 경기가 좋을 때 파는 거야. 그럼 지금 경기가 좋아 안 좋아? 경기 좋은 사람 손. 어, 나는 월급도 오르고 성과가 빵빵 터지고 어? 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직원이다. 안 부럽다 하시는 분 손. 그런 분은 더퍼블릭 자산운용 저기 영등포구 선유로 일삼공 이 층으로 오셔서 돈을 맡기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 대부분이잖아. 그렇지 않은, 그렇게 돈 많은데 이거 일억 가입한다? 혼날 줄 알아. 그거는 그냥 사억 가져오시면 돼. 사억. 국내 사억, 해외 사억, 팔억 하면 제가 이제 브이아이피로 모십니다. 어, 이벤트 당첨 안 해도 일 대일 대면 상담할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 대부분 어, 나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그래도 돈이 좀 있어가지고 차도 바꾸고 집도 바꾸고 뭐 그림도 하나 사고 이렇게 했었는데 와이프한테 명품 가방 하나 사줬었는데 지금은 아, 어려운 것 같아. 그죠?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잖아. 안 좋을 때 경기순환주 샀다가 경기가 좋아지면 팔고 다시 기다렸다가 안 좋으면 또 사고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것까지는 여러분이 안다 치더라도 이 부분을 모를까 봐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뭐냐? 이 경기순환주는 금방 팔면 안 돼요.
경기가 좋아지는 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뜨거워지고 더 오래가 일반적으로. 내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리는 것도 아, 이 정도면 사야지? 물려. 이 정도면 너무 많이 빠졌는데 찐바닥에 사면 또 물려. 지하실 또 있어. 그렇죠. 경험해봤지? 마찬가지야. 반대도. 어, 올랐어? 많이 먹었네. 팔아야지. 어, 올랐어? 역대 신고가에 팔아야지. 어, 내가 이렇게 백 퍼센트나 먹었어? 팔아야지. 목표 주가 다 팔아야지. 더 뜨겁고 더 빠르게 올라가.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우리나라 경제는 큰 경기순환주의 복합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분위기 좋잖아. 여기서 먼저 내리잖아? 그럼 거의 나는 다 왔다 하고 내렸는데 항구에서 내린 꼴이야. 배는 지금 부 출항하고 있다고. 근데 다 온 줄 알았는데 내렸는데 거의 아직 뻘밭이야. 대양으로 나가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 어느 정도 올랐다 해서 팔아야 된다? 그런 생각할 필요 없어. 그 얘기는 무슨 얘기다? 지금도 여전히 한국 주식시장에 기회가 있다. 특히나 미국 시장에 혹시 조정, 조정 받으면, 뭐 관세 문제로 우리나라 좀 흔들리면, 이런 일이 있으면, 특히 최근에 제가 이 책에는 썼는데 현실이 돼버렸어. 뭐라고 썼냐? 이 오십억 대주주 십억으로 내려오는 거 말이 안 된다. 그럴 때는 분명히 우리나라 장 조정이 있을 거다. 우리나라 장이 이재명 대통령 당선 이후에 쫙 올랐다가 계속 쉬었잖아요. 한 삼천에 쉬었잖아. 그 쉴 때 주식을 사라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올해 내년에 강세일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조정이 있을 때마다 해피하게 기분 좋게 매수 기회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써놨어. 실제로 나중에 차, 사봐. 내가 거짓말 쳤나? 거짓말 할 수가 없어. 이건 몇 개월 전에 이미 써놓는 거니까. 미래를 예측하는 거니까. 근데 실제로 그 이슈가 해결되니까 올랐잖아요. 그럼 지금 삼천오백이야. 근데 분명히 뭐 파월이 어쨌어, 미국 주식시장이 어쨌어, 관세 실적 까보니까 어쨌어 하면서 또 조정이 있거나 뭐 횡보할 수도 있어. 또 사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기업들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실적을 내잖아요. 애널리스트들은 길어야 육 개월 정도의 목표 주가와 실적을 내. 근데 경기 순환은 일반적으로 그거보다 훨씬 길거든요. 한 삼 년 가요. 경기 확장기는 삼 년, 어, 경기 냉각기는 일 년 정도 가. 평균이. 그럼 우리가 바닥이 언제였는지 모르겠는데 작년이었다 쳐보자고. 작년부터 지금 일 년밖에 안 지났다니까? 평균 이 년 남았어. 근데 하는 일이 분기에 한 번씩 실적을 발표하는 거고 육 개월에 한 번씩 목표 주가를 내는 거니까 그렇게 내고 그 뒤에 가서 이놈 또 목표 주가 상향하네 상향하네 이 나쁜 놈 주가 오르니까, 그게 아니고 그 사람들 하는 일이 육 개월에 한 번씩 얘기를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육 개월에 한 번씩 내는 거를 우리는 잊어버리고, 우리는 그렇게 막 기민하게 못하니까 이 년 삼 년 본다면 우리나라 주식시장 특징은 경기 순환이니까 경기가 안 좋을 때 사고 좋을 때 팔아야 되는데, 경기가 달아오르는 그 기간 그리고 달아오르는 속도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빠르고 강력하고 오래 가더라. 그러니까 지금 주식 사는 게 어, 삼천오백 역대 고가 무섭다 사지 말까? 라고 생각했다가는 후회할 것이다. 또 이천이십육, 이십칠 가서 사천에 들어와가지고 오천에 들어와가지고 또 꼬꾸라진다 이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한국 주식시장은 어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어, 위기 속 돈의 흐름을 지배하는 오십 가지 생존 공식 머니트렌드 이공이육이 바로 오늘, 어, 바로 오늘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 이제 예약 구매해 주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어, 실제로 책을 받아보는 것은 오늘부터고요. 그리고 저도 이 책을 어제 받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 파트, 어, 주식시장의 다음 도약이라고 해서 넥스트 모멘텀 파트를 담당했고요. 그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내용도 있지만 그것을 좀 더 이제 정제해서, 어, 글로 담았다는 게 의미가 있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담지 못하는 그런 조금 더 민감한 내용들, 유튜브는 제가 얘기하면 바로 송출이 돼버리잖아요. 근데 이제 책 같은 경우는 이미 이거 쓴 지가, 어, 꽤 지난 얘기니까, 어, 몇 달 전에 쓴 책이니까 그때 써놓고 말하자면 구월, 시월에 이제 여러분들이 읽으시니까 좀 마음 편하게, 어, 그때는 이랬어, 어, 난 이렇게 생각해, 뭐 아님 말고, 하지만, 어, 좀 식견을, 음, 깊이가 있으면서도, 어, 자유롭게 그리고 정직하게 담을 수 있는 게 책입니다. 이 책이 출간돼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말씀드릴 건데, 잠깐 이제 저희 회사 홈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어, 이벤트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여기 이제 더퍼블릭 점 씨오 점 케이알, 더퍼블릭 자산운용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음, 고객 지원란이 있습니다. 아, 내 얼굴을 좀 이쪽으로 옮기겠다. 네. 고객 지원란이 있습니다. 그 고객 지원을 클릭을 하시면 고객과 소통하는 더퍼블릭 이렇게 나오고 공지사항이 있어요. 공지사항. 지금 이제 일임 계약 최소 가입 금액 인하 이벤트, 요거는 이제 한 달 전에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거의 끝나가고요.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김현준 대표 일 대일 투자 상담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눌러보시면 머니트렌드 이공이육 이벤트 참여하고 더퍼블릭 자산운용 김현준 대표와의 일 대일 투자 상담을 받아보세요 라고 하셨는데, 어, 도서를 구매하시고, 어, 실제로 이거 사야 됩니다. <laughs> 사시고, 어, 레터 구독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벤트 참여자 중에 추첨을 통해 총 세 분께 더퍼블릭 자산운용 김현준 대표와의 일 대일 투자 상담 기회를 드립니다. 이미 더퍼블릭 레터를 구독하신 분들도, 어, 추가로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더퍼블릭 레터는 더퍼블릭 자산운용이 매월, 매월 직접 발간하여 구독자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뉴스레터로 투자 관련 인사이트, 도서 추천, 관심 섹터, 기업 탐방 노트 등을 제공합니다. 이벤트의 자세한 내용을 보면은, 구월 이십이일, 아, 이미 시작됐어요. 이미 시작됐어요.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딱 두 달간 진행이 되고요. 당첨자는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개별 연락드릴 예정입니다. 어, 방법은 먼저, 어, 머니트렌드 이공이육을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더퍼블릭 자산운용 홈페이지 더퍼블릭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오신 다음에 더퍼블릭 레터 구독 신청을 하시고 상담 내용 입력란에 머니트렌드 이공이육 이벤트 참여 기재 하시면 됩니다. 본 이벤트는 추첨을 통해 세 명에게만 제공이 되고요. 일 대일 상담은 더퍼블릭 자산운용 본사, 지금 여기 보시는 이 화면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 근데 만약에 어, 나 지방에 사는데, 어, 나 해외에 사는데, 나 시간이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어, 화상 상담으로 대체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거 모르시는 분 이제 거의 없을 텐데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어, 저희 회사의 무료 뉴스레터 요 화면이 나옵니다. 홈페이지에서 요 화면에 가시면 김현준 전화번호, 그러니까 신청자명, 전화번호, 이메일, 그다음에 내용 꼭 이걸 적어줘야 돼요. 머니트렌드 이공이육 이벤트 참여라는 내용을 꼭 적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담 내용을 적으시고 보내면, 어, 레터는 그 다음 달부터 보내드리고, 이 머니트렌드 이공이육 구매자 대상, 어, 일 대일 대면 상담 이벤트는 십일월, 어, 이십, 아까 며칠이었죠? 이십이일인가? 이십이일에 이제 발표하게 됩니다. 이때, 어, 도서를 가져오셔야 돼요. 도서를 가져와야 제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때 가져오시면 제가 친필 사인을, 어, 당연히 해드립니다.